근데 이게 뭐예요? 이
대나무 안에다가 이거를
삼겹살.
대나무에다 삼겹살을 넣어놨어.
삼겹살을
대나무에서 물이 나와서 그 물이 끓는 거야. 이게 소리가
약간 수육 느낌.
수육이지.
약간 그런 것 같아.
와, 와.
이야, 이게 야, 도마 이리 줘봐. 이쪽으로 나와봐, 도마.
부셔.
여기 바닥에다 놓을게요.
우와.
응, 바닥에다.
잠깐만. 와, 육즙이 이거 봐.
선배님 흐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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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른다.
우와.
궁금해요. 어떻게 생겼는지. 안 보여.
또 안 보여, 안 보여.
더 안 보여.
우와.
익었어?
제대로 익은 것 같은데요?
익은 것 같은데?
야.
나왔다.
김 나는 거야, 김. 연기가 아니야, 이거.
와, 이거는
와.
우와.
와,
마늘 있어요, 안에?
어우, 됐어.
완전 익었네.
아우, 뜨거. 아, 뜨거라.
야, 또 형님 그 뜨거운 걸 다 거시기 하고 우리를 먹이려고 그러는 거야.
이야, 요거 한번 썰어봅니다, 제가. 이야, 이 비주얼 봐봐.
아, 배고파.
어떤 요리 프로에서도 이렇게 먹어본 적은 없지. 이게.
아니, 윤기가 어떻게 이렇게 나지?
그러니까.
아.
그렇지.
형, 근데 이건 약간 빨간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세히 비춰봐.
아니, 이게 익은
다 익었어.
더 잘 익은 것 같아요.
거예요, 선배님. 익은 거예요.
저 빨간데?
다 익은 거야.
아니, 익은 거예요.
가끔 훈제 같은 거 될 때도 이 색깔 나잖아.
겉에 이렇게 핑크색처럼 될 때가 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와.
아니, 나 지금 너무 신기해서 그래.
이게.
대나무통 안에다 넣고서 그냥 했는데
아니야. 결이 익었잖아, 다.
고기 결.
그런 거야?
자, 일단 우리 성경이부터. 자, 성경아.
대박, 대박.
아.
어때?
어떤 거 같아? 뜨겁냐?
진짜 맛있어?
아니, 잡내나 이런 게 하나도 없고요.
우와. 녹아, 녹아, 녹아.
고기가.
자, 너 손님이니까.
우와, 대박, 대박, 대박.
아, 임마.
아, 괜찮아?
향이랑은.
네, 탄력 있어, 탄력 있어.
아, 그래?
응, 맞아요.
우리 막동아, 자, 먹어봐.
안에도 충분해.
어때?
<laughs> 대박이죠?
맛있어?
대박이지, 대박.
진짜?
이건
진짜 맛있어?
맛있지?
진짜, 진짜, 진짜. 녹아, 녹아, 녹아. 대박, 대박. 이거.
약간 비계는 거의 묵 느낌 날 정도로 약간 탱탱.
형님 드시죠.
아니야.
아, 형님 드시죠.
야,
크게 썬 거 드셔야 돼요, 크게 썬 거.
어때? 너 반응 보고 나 먹어보려고.
이 향과 마늘 향과 그 로즈마리 이게
간도 정말 잘 돼 있어요.
진짜?
먹어봐요.
선배 빨리 드셔보세요.
대나무 향이 진짜 많이 나네.
음. 음.
로즈마리나 이런 거하고.
그니까요. 야.
이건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다.
이거는
와. 야, 바삭바삭 모이자.
와, 와, 최고다.
순녀가. 야. 자, 야채 필요한 사람. 뭐 줄까? 누구 줄까?
저 깻잎하고 상추 하나만 주세요.
아, 예, 아우님. 자, 다른 건요?
아, 예.
그리고 저도 배추 하나만.
배추?
네, 감사합니다.
야, 꼭 쌈된장 하지 말고 저 집된장에다가. 청양고추 있었네.
네.
와, 청양 넣어줘야 돼.
엄청 매운 향기 났대요, 썰 때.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너무, 너무.
야, 이거 정말 대단한 맛이다. 나 한번 오늘 달려본다. 이거하고 여기 죽순 한번 조심스럽게 넣어본다. 죽순을 삶아서 재래시장에서 팔더라고, 준혁아.
아, 이게 삶은 거예요?
응, 삶은 거야. 그냥 초장 찍어 먹어도 된대. 자. 죽순 나쁘지 않아. 가볍게 고기에다만 먹어도 고소한 맛은 날 거야. 먹어봐. 되게 부드럽고.
야. 신기하다, 이거.
먹어봐봐.
이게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순하지?
되게 정말 순수한 맛인 것 같아요.
와, 진짜 맛있다.
맛있다.
아, 고추장만 해가지고.
나 어릴 때 기억에, 그냥 이 밥에다가 아무것도 안 하고 해서
그냥 투박하게.
고추장.
집된장 숟가락 뒤로 딱 찍어서 이렇게.
아하.
아, 그리고 된장에다 싹 싸서 나 진짜 이거 해보고 싶었어. 그래서 딱 잡고 손으로 상추하고 같이 똑 잘라서 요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 그냥.
재료 본연이 진짜 맛있어야 되는.
와, 진짜 이 맛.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게 이 맛이야. 그냥 본연의 맛. 밥에다가 그냥 담백한 맛인 거야. 딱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그냥 집된장 맛으로.
과연 입맛에 맞을 것인지.
나 이게 제일 그냥 깔끔한 것 같아. 잡스러운 맛 없이. 그치? 이거 이거
입맛에 맞나 보다.
와, 근데 이 집된장, 이 상추, 이 밥, 그냥 이거는 너무 순박하면서 담백하면서 그냥.
완전 좋지. 청양에 살짝.
너무 맛있다.
아, 이거 어떻게 다 맛있냐?
담백하게 먹게는 또.
그 이제 그 음소거 웃음.
그게 뭐야?
막 소리 안 내고.
희원이 밑에 라이터 빼야겠다.
이거 몰라요?
너무 무섭다.
음소거 웃음. 뭐 이렇게. 이렇게.
<laughs> 뭐 이렇게요?
맞아.
아.
그거 되게 한동안 유행했었어요.
그래?
아, 그래?
응, 응, 응.
내가 깔끔하게 한 방에 보여줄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형, 음이 있잖아. 아, 이게.
아, 그래?
소리 아예 없이.
자, 하나, 둘, 셋 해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빨.
선배님, 입만 보이겠는데.
가려?
아니, 약간 <laughs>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찍히니까.
그러니까 입을 좀 가려?
네. 하나, 둘, 셋.
아니, 선배님 손가락을 벌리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laughs>
희원아, 빠져가지 말고, 빠지지 말고.
네?
음소거 웃음 한번.
저는 사진 잘 찍기 싫습니다. 사진 못 나와도 됩니다.
역시 스타죠.
그래? 야, 진짜 세지.
이렇게 해야지. 아유, 진짜.
아, 진짜.
그거를 못 해가지고. 에휴.
반전, 반전.
근데 같이 이렇게 상대한테 이렇게 알려주기 딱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어제 저희 부모님이 이제 강아지를 키우시는데 이름이 구름이에요.
그게?
그래서
아, 강아지 이름이?
강아지한테도 음소거 웃음.
아니요, 엄마 아빠한테 이제 사진 찍어주실 때 어색하니까 구름이 하세요. 그러면 구름이.
너 드라마 뭐 구름이 하지 않았어?
아, 구름이 그거는 박보검
구름인 제가 있죠.
아, 네가 했냐?
야, 너는 저거 했잖아. 그거 뭐지? 왕 되는 거, 왕 나오는 거.
제가 왕을 한두 번 한 게 아니어가지고.
왕이 된다.
아, 그래? 아, 씨.
이런 건방진. <laughs> 이런.
왕을 짱나네.
<laughs> 아니, 그 뜻이 아니야. 그 뜻이 아니야.
왕을 한두 번.
나 맨날 하인만 했는데.
너 제일 높은 계급이 뭐야?
왜 그 뜻이 아니야? 갑자기 저래.
제일 높은 계급.
4시.
야, 내실은 계급이라고 해야 돼?
구름이에서 그 4시 딱 먹었어요, 나중에.
왕 바로 옆에. <laughs> 역정내는 거 처음 봐.
왜 직당을 못해?
자, 일단.
국수 삶자.
면은 진짜 금방 삶으니까.
자, 삶어.
6분
7분인데 6분 한.
30초. 와우. 아, 비빔국수 위에 죽순을 넣어서.
그쵸. 엄마 엄청 많네.
야, 친구야, 오늘 너다, 너. 이야, 얘 친구 오늘 왜 이러지? 야, 먹기 전에 우리 친구한테 박수 한번 주자. 우리 막둥이가.
진짜.
감사합니다.
짱!
아, 친구가 너무 오늘, 예, 다른 여행 때보다 제일 많이.
와. 주신 오빠 빨리 먹어.
고생 많다. 왕을 몇 번이나 했는데 여기서.
<laughs> 아유, 아유.
야, 네가 내시를 접대하는 거야? 야, 이건 좀, 어?
그러니까 야, 이게 왜 나?
역지사지다. 어디만 내시가 다리 쩍 벌리고 앉아가지고 음식을 먹어.
네. 좋아. 한 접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눈치 보지 말고 마음껏 먹거라. 눈치 보지 말고 마음껏 먹거라.
이야, 이야.
성은이 망극합니다. 좋아. 선배님 젓가락 드셨는데 드시죠? 여기.
너네 찔르려고 갖고 있는 거야?
이거 진짜 맛있다.
완전.
콩국수 되게. 야, 콩국수에다 물을 좀 넣어야 되지 않아? 너무 진하지.
소금, 설탕.
어?
음!
해화동
음!
왜? 진짜 맛있어?
완전 면 쫄깃쫄깃하고 완전 해서. 와.
아, 이거 맛있다.
지금은 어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야, 콩국수에다 물을 좀 나. 너무 진하지.
소금 설탕. 이거 진짜 맛있다.
완전. 와, 이거 근데 국물 진짜 진하다.
이 국수 맛있어요.
새마을금고 앞에 그 2층.
친구야, 뭐.
조심히 가세요,
준영아 가라.
조심히 올라와. 내일 촬영 잘하고.
선배님. 조심히
야,
네.
가세요.
조심해서 가라.
가세요. 진짜 조심히 가세요.
조심해서 가.